자기 시스템이라는 것은 영의 경험 공간인 자기가 각각의 의식 수준에서 형성되는 구조를 바탕으로 융합과 분화, 초월과 통합을 이루어가는 운영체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가 단계를 경험하면서 진보하는 것이라면 그 과정이 왜 고통스러운지 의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고통스럽게 경험하는 것일 뿐 그 경험 자체가 고통은 아닙니다. 진보를 고통으로 경험하는 원인은 의식이 한 수준에서의 구조적 내용을 자기와 동일시해야 하고 진보를 위해서는 그 동일시를 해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건조한 설명 덕분에 더 좋은 곳으로 옮겨가기 위해 현재 나를 부인하라는 것인데 그게 왜 고통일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설명만 놓고 보자면 그렇죠. 하지만 배타적 동일시라는 말의 무게를 느껴보면 좀 다르게 보입니다. 가상이지만 당신이 동일시하고 있는 것을 누군가가 모두 빼앗아 버린다고 가정해 볼까요? 일단 당신의 소유물이 모두 압수됩니다. 집과 돈이 모두 없어집니다. 관계도 절단됩니다. 가족이 사라지고 친구도 없어집니다. 정체성도 사라집니다. 당신의 신분이 말소됩니다. 이런 가상적 상황이 만약 현실에서 벌어진다면 어마한 충격과 끔찍한 고통이 오겠죠. 상상만으로도 움찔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동일시 해체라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수준에서 그 위로 도약하기 위한 동일시 해체를 모든 깨달음 전통에서는 죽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름답게 묘사해도 그것은 정말 죽음입니다. 동일시 해체는 최종적인 성취라도 있지만 우리는 에고로 사는 것 자체에서 고통을 겪습니다. 에고 수준에서 채워야 할 것을 채우지 못했거나 지나칠 경우 겪게 되는 병리현상이죠. 영성 수업에서 우리가 겪는 거의 모든 고통과 곤란들은 사실상 한 단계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현재 수준을 제대로 누릴 수 없는 영적 빈곤에서 비롯됩니다.
앞서 말한 발달 라인을 예로 들어보죠. 발달 라인은 물론 연관이 있지만 비교적 독립적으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발달 심리학에서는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지능적으로 매우 뛰어난데 심성이 형편없을 수 있고, 이 사람은 형편없는 심성으로 말미암아 아무리 뛰어난 지능으로도 영적으로는 한 발짝도 나갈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뛰어난 초현상적 체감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관념과 표상으로 뭔가를 이해하는 개념 형성 능력은 거의 바닥을 긴다면 이 사람은 몽상적인 체험만 할 겁니다. 에고 단계에서 겪는 또 하나의 고통은 더 하위의 의식 수준에서 통합되지 못한 무의식이 가하는 위협과 충격입니다. 내가 알지도 못하는 상처가 나를 끌어당깁니다. 모든 인간은 성장 과정을 통해서 또한 긴 윤회 과정을 통해서 깊은 어둠 속에서 해결하지 못한 결핍과 혼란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들은 무의식이 돼 나를 괴롭힙니다. 최종적으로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 에고는 스스로를 방어하는 거점이 됩니다. 방어한다는 것은 결국 아래로 위로 좌우 사방으로 내가 아닌 것들이 나를 위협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은 설령 사실이 아니더라도 에고인 나에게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나는 몸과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인간으로 실재합니다. 여기에는 아무것도 사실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적들의 침략을 방어하는 최선은 공격일 수도 있습니다. 에고는 때로는 극악한 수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인 루미는 말합니다. 악마를 못 보았다면 에고를 보라. 이렇게 많은 고통의 뿌리들과 가지들이 도사리는 곳이 바로 자기 시스템입니다. 사실상 에고 단계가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진보의 성과와 병폐가 집약되어 있습니다. 의식의 진보는 결코 우아하게 천국을 향해 나가는 신곡의 계단이 아니라 지옥 한가운데를 통과하는 길입니다. 왜 이런 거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하겠습니다. 저에게 말고 하느님에게 물어보세요. 그렇습니다. 왜 그런지 몰라도 영은 자신의 체험의 지도를 이렇게 그려놓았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럽다면 영적 진보를 포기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런데 그런 선택을 하는 순간 모든 잠재적 장애들이 현실이 됩니다. 자기 시스템은 진보의 추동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진화를 억압하는 흐름과 만나면 더 거세게 부딪힙니다. 그 바람에 지옥도 진화하는 중입니다. 의식의 수준과 발달 라인, 자기 시스템의 기본적인 얼개와 그 과정이 가진 속성, 고통의 이유에 대해 알아보는 이유는 모르고 당하는 것보다는 알고 겪는 것이 좋아서일 뿐입니다.